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자 인강드림 매일 정리노트 십일 회차 네, 부동산공법 해설 강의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어, 사전결정 신청자. 사전결정 신청자는 건축위원회 심의와 그리고 환경영향평가법상 환경영향평가서 검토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다. 여러분 그 허가 대상 건축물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허가권자를 대상으로 사전결정을 신청할 수 있고요. 근데 사전결정 신청할 때 동시에 두 가지를 신청할 수 있죠. 네, 건축위원회 심의사항하고 그리고 환경영향평가가 아니고 교통영향평가법이죠. 교통영향평가법상 환경영향평가서 검토가 아니고 교통영향평가서 검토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다. 그렇게 되죠. 그래서 건축위원회 심의사항과 교통영향평가서 검토를 동시에 신청할 수 있다. 그렇게 암기하셔야 돼요. 일 번은 X가 됩니다. 이 번 사전결정 통지를 받으면 이 년 내에 착공신고 아니고 건축허가를 신청해야 됩니다. 사전결정 통지를 받은 건축주는 이 년 내에 건축허가를 신청해야 되고 이 기간에 건축허가 신청이 없으면 네, 사전결정의 효력은 상실되게 되죠. 자, 착공신고 가지고 그 자리에 건축허가 신청을 적어야 되고요. 한번 기출된 내용이에요. 다음 삼 번. 특별시 광역시지역에서 층수가 이십일 층 이상이거나 연면적 합계가 십만 제곱미터 이상인 대규모 건축물의 건축은 그렇죠. 관할 구청장이 아니고 특별시장 광역시장으로부터 직접 건축을 받도록 합니다. 특례 규정이죠. 그래서 삼 번이, 삼 번은 오가 되죠. 오, 일 번, 이 번 X, 삼 번 O 그렇게 되네요. 그 다음에 사 번 문제 볼까요? 사 번 문제는 네, 자 같이 보겠습니다. 사 번. 자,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이 년 내에 공사에 착수하지 않으면은 취소 사유가 되잖아요. 그때 건축법상 건축허가 취소는 임의 취소입니까? 기속 취소입니까? 건축허가 취소는 기속 취소에 해당되기 때문에 그 건축을 취소할 수 있다가 아니고 건축을 취소할 할 수 있다가 아니고 건축을 취소하여야 한다. 그렇게 표현이 되죠. X가 됩니다. 건축법상 건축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이 년 내에 건축공사에 착수하지 않으면 그 허가를 취소하여야 한다. 그렇게 되게 되죠. 그래서 사 번 X가 되죠. 오 번 건축위원회 심의를 받은 자가 그 심의 결과를 통지받고 이 년 내에 건축허가 신청을 하지 않으면 건축심의의 효력은 상실됩니다. 오가 되죠. 육 번 분양 목적으로 하는 공동주택 건축주가 대지의 소유권을 확보하지 못하였으나 그 대지를 사용할 수 있는 권한을 확보한 경우에는 건축을 신청할 수 있다. 틀렸습니다. 이 중요한데 우리 건축주가 그 건축허가 신청할 때는 대지에 대한 소유권을 확보하는 게 원칙이잖아요. 근데 건, 건축주가 대지의 소유권을 확보하지 못했지만 그 대지에 대한 사용권을 확보하면은 네, 대지의 소유권 확보 없이 건축허가 신청이 가능해. 단 분양 목적으로 하는 공동주택은 그러하지 않다. 즉 분양 목적으로 하는 공동주택은 대지의 사용권 확보만으로 건축과 시설을 할 수 없다. 그런 뜻이로 해서 육 번은 X가 됩니다. 좀 어렵죠? 다음 칠 번. 관리적, 농림지역, 자연환경 보전지역, 도시지역 밖에서 연면적이 이백 제곱미터 미만이고 삼천 미만인 소규모 건축물의 건축은 그렇죠. 건축 신고 대상이니까 신고하면은 네, 건축법상 건축 허가를 받은 것으로 본다. 이렇게 해서 오가 됩니다. 팔 번. 면적 오백 제곱미터 이상인 대지에 건축을 하는 건축주는 조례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서 조경이나 그 밖에 필요한 조치를 해야 된다. 틀렸죠. 면적이 얼마? 이백 제곱미터. 면적 이백 제곱미터 이상인 대지가 건축법상 적용 대상이 됩니다. 그래서 팔 번 X가 됩니다. 자, 구 번, 십 번 문제, 구 번. 자, 구 번 문제 보겠습니다. 준주거지역의 농수산물 유통시설로서 해당 용도로 쓰는 바닥면적이 오천 제곱미터 이상이면 공개공지 확보를 해야 한다. 여러분 그 공개공지 확보 대상 꼭 준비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 출제가 자주 되잖아. 자, 여러분 준주거지역은 공개공지 확보 대상 용도지역 맞습니다. 일준이니까 일반 주거지역과 준주거지역은 주거지역 중에서 공개공지 확보 대상 지역 맞고요. 단 판매시설 중에서, 판매시설 중에서 농수산물 유통시설은 공개공지 확보 대상에 포함입니까? 제외입니까? 제외되기 때문에 준주거지역에서도 판매시설 중에서 농수산물 유통시설은 바닥면적계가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경우에도 공개공지 확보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그래서 구 번은 X가 됩니다. 십 번. 준주거지역에서 건축을 건축할 경우에는 건축물의 각 부분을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로부터 조례가 정하는 거리 이상을 띄워서 건축한다. 틀렸습니다. 여러분 그 스물한 개 용도지역 가운데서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조례가 정하는 거리 이상을 띄워서 건축을 해야 될 용도지역. 한마디로 스물한 개 용도지역 가운데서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을 받는 용도지역은 준주거지가 아니고 뭐죠? 네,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이 됩니다. 그래서 X가 됩니다. 전용 주거지역과 일반 주거지역에서 건축이 허용된 모든 건축물은 일조권 확보를 위해서 그 건축물 각 부분을 정북 방향의 인접대지 경계선으로부터 조례가 정하는 거리 이상을 띄워 건축하도록 그렇게 일조권 확보를 위한 건축 제한이 적용됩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